1등급 말들의 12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대박행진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바깥쪽에서는 7번 야호 스마트캣이 빠릅니다. 안쪽에 3번 도끼 블레이드와 함께 앞선을 장악하는 두 마리 말들, 바깥쪽에는 8번 정조의 꿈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8번 정조의 꿈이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노립니다. 3번 도끼 블레이드가 2위로, 7번 야호 스마트캣이 3위로, 안쪽에 1번 청담진이가 안쪽 자리 4위입니다. 9번 탭패션드가 5위로 따라가고 2번 MJ파워가 안쪽 자리 6위로, 7, 8위로는 4번 큐피드가이와 5번 울트라펀치, 최하위권에는 6번 대박행진입니다. 8번 정조의 꿈이 경주 빠르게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거리차 벌려나가는 8번 정조의 꿈, 뒷선에 3번 도끼 블레이드와 1번 청담진이, 7번 야호 스마트캣이 뒷선을 형성한 가운데 단독 선두 지키고 있는 8번 정조의 꿈입니다. 조상범 기수 8번 정조의 꿈과 함께 안쪽 자리 선두 지키고 있고 1번 청담진이가 추격해 나옵니다. 1마신차까지 좁혀지는 거리차 1번 청담진이가 안쪽에 8번 정조의 꿈을 넘어섭니다. 1번 청담진이 선두에 뒷선에 3번 도끼 블레이드와 2번 MJ파워, 바깥쪽에는 7번 야호 스마트캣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1번 청담진이, 2번 MJ파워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위권 혼전인 가운데 바깥쪽 4번 큐피드가이와 9번 테패션드입니다. 1번, 2번 두 마리 앞섰고 4번 큐피드가이까지 1번, 2번, 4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번 청담진이 이혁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하면서 거리차 크게 벌려냈습니다. 그 뒤 2번 MJ파워와 4번 큐피드가이까지 세 마리 앞섰던